아침에 커피 한 잔이 주는 기쁨. 지난주 중간고사가 끝나서 오늘 쫑파티를 하러 밖으로 나가기로 했다.
아, 그러겠다.
갓 뽑은 새 차를 얻어 타고 나가는 길.
잠깐, 하나, 둘, 셋.
짠! 다들 고생했어요. 화덕에 구운 치즈 가득 올라간 피자.
이야.
동포 치즈 올라간 돈가스. 쫀득한 크림 파스타. 너무너무 신난다.
어, 맞아.
맨날 김밥이랑 학식만 먹다가 이런 게 들어가니까 위장이 춤을 춘다. 도서관 예약도서 수령도 하고 이번에 무려 피피티를 맡게 되었다. 가위바위보를 못해서 이걸 하게 되다니. 그런데 인터넷 찾아보니 템플릿 폼이 너무 잘 되어 있더라. 괜히 겁먹었어. 하면 하게 되는 거야. 시험도 끝났고 하니까 학교 마음건강센터에서 하는 심리상담도 받기로 했다. 사별, 학업 스트레스, 불안, 애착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어떤 걸 선택해서 상담을 진행해야 할까? 나는 여러 번 상담을 진행해봤지만 늘 시작은 두근두근하다. 나에게 큰 자양분이 되어주길 바란다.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오는 정신과 방문날. 왜 이렇게 자주 오는 기분이지? 정신과 다녀오고 카페인 충전하러 들린 하리카페. 방밖에 없는 사람에게 창은 더욱 소중하다. 그것은 방을 벗어나지 않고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다. 방 안팎을 연결하는 통로이자 세상의 소리를 듣는 귀다. 창은 나룻배처럼 방과 바깥을 오가며 나와 세상을 이어준다. 나는 창을 열고 낯익은 동네 사람에게 인사를 건넬 수도 있다. 한편 창은 나와 세계를 단절하는 차단막이다. 사람의 귀는 닫을 수 없지만 방의 귀인 창은 언제든 닫을 수 있다. 그러면 내 방은 고립무원의 무인도가 된다.
홀로 존재하고 싶을 때 창은 고독과 적막을 안겨준다. 무엇보다 내가 이 얇고 투명한 사물을 아끼는 이유는 그것이 빛과 어둠을 전해주기 때문이다. 방에 오래 머무를수록 사람은 조명도에 예민해진다. 종일 변하는 것이라고는 방 안에 명암밖에 없어서다. 매일같이 때를 맞춰 창문을 드나드는 빛과 어둠은 방밖에 없는 사람의 훌륭한 친구다. 그들에 의해 시시각각 바뀌는 방의 밝기는 내가 시간 속에 있음을, 살아서 존재함을 알려준다. 창문이 없는 방은 교도소와 다를 바 없다. 방밖에 없는 사람과 죄수의 차이는 그에게 마음대로 열고 닫을 수 있는 창이 있느냐 없느냐는 점이다. 제 아무리 창이 많은 방도 한 점 그늘 없이 완전히 밝을 수는 없지만 창이 하나도 없는 방은 완전히 어두울 수 있다. 카페 화장실에 다녀왔는데 내 자리가 너무 예뻐서 영상으로 담아봤다. 요즘 꽂혀서 나의 주식이 된 연어 달걀 월남쌈. 나름 잘 챙겨 먹고 있어요. 교회에서 하는 선교 유적지 탐방하러 공주에 가는 날. 버스가 정말 화려하다. 간식을 이렇게나 준비해 주시다니 너무 귀한 마음이야. 차는 많이 밀리지만 날씨가 정말 좋다. 새 이양 가정이란 곳에서 공주국밥 뚝딱 먹고
내년에 중학생이 아직
쉬는 시간에 커피도 한잔했다.
아까 그 들고 왔는데 그걸 생각을 못 해가지고 아,
공주 제일감리교회 방문. 남부지역 최초의 교회라고 한다. 예배당에 들어올 때부터 마음을 울리는 스테인드 글라스. 우리나라 스테인글라스의 개척자인 이남규 선생님의 초기 작품이 보존돼 있다. 공주 제일감리교회는 이천십일 년 등록문화재로 등재되었다.
여자는 여자 선교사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여자 선교사가 바로 여자 파송을 받아 와가지고 여기 초가집에 살다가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 미지의 땅에 와서 이 나라를 사랑하고 고향이 아닌 이곳에 묻히길 원하신 선교사님. 그 마음과 사랑은 얼마나 깊었을까? 파운드란 이름을 불리기 쉽게 한국식으로 방은두라고 고쳐 부르셨단 말이 가장 인상에 남는다. 이번 주 가을 이불로 교체해 주는데 왠지 내 엉덩이만 보인다. 가을비가 내리는 날씨. 핑크 공주. 스티커도 핑크.
맞아.
일본 다녀온 동기의 먹거리로 한 끼를 맛있게 해결했다. 고마워 혜은아. 삼회기 특별히 기억에 남았던 상담. 다음에 영상으로 깊게 나눠보겠습니다. 가을이 되면서 해가 너무 일찍 떨어진다. 운전하면서 집에 가는 길이 무서워. 몇 주를 아주 고민 고민하다가 다시 한번 골라본 스타벅스 플레이모빌 킴과 메리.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카페에서 과제 좀 하고 수염을 하러 오랜만에 미용실에 왔다. 조심스레 내 구독자임을 밝히신 담당 디자이너분. 이렇게 만나다니 너무 반갑고도 부끄럽네요. 카메라가 점점 미끄러져 내려간다. 온 김에 장도 간단하게 들려서 보고 선교 모임으로 마무리되는 이번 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